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읽은 책 중에 괜찮은 책이 있어가지고 한 권 추천드리겠습니다. 그 책 제목은 원씽입니다. 이 책은 2013년도에 한국판으로 나왔습니다. 제가 읽은 거는 최근입니다. 2023년에 읽었습니다. 이 책은 요즘에 너무 많은 정보들과 너무 많은 거를 하려고 하거든요. 회사 생활을 하고 SNS도 하고 블로그도 하고 취미도 하고 골프도 치고 이런 너무 이렇게 풍요롭게, 그리고 정보도 풍요롭고 하고 싶은 것도 되게 많아요. 하지만 이 책에서는 자기가 하고 싶은, 정말 하고 싶은 하나를 선택해가지고 집중적으로 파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 도미노 효과라 해가지고 저희 도미노 보면 고작 5cm거든요. 5cm 도미노가 다음 도미노를 쓰러뜨리는 힘은 1.5배 더 큰 도미노를 쓰러뜨릴 수가 있어요. 그 1.5배가 계속 계속 점차 점차 넘어가면 이제 18번째는 피사의 사탑, 23번째는 에펠탑, 그리고 31번째는 이제 에베레스트 산 정도 되거든요. 그렇게 가면 갈수록 기하급수적으로 높아져요. 그래서 처음에는 진짜 이 길이 맞나 싶을 정도로 더딜 건데 가면 갈수록 그게 엄청나게 커질 거예요. 그리고 원씽에서 말하는 게 내가 집중할 시간을 꼭 확보하라는 거예요. 내가 평생 뭘 해야 될지 하나를 선택을 했다면 그 하나를 선택했으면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시간을 충분하게 주라는 거예요. 보통 최소 하루 4시간, 하루 4시간 중에서도 가장 이른 시간, 가장 에너지가 넘치는 시간에 남의 방해가 없이 순수하게 4시간을 자기가 하고 싶은 일에 온 열정을 쏟아야 된대요. 그래서 저도 요즘에 새벽에 자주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새벽에 한 4시에 일어나서 아침 과업하기 전까지 한 7시까지, 그러니까 7시 아침 먹으니까 한 3시간 정도는 제가 하고 싶은 거, 요즘엔 책을 많이 읽어요. 책을 많이 읽고 그리고 제가 진짜 원하는 삶을 살려고 그 3시간에 충분히 노력하고 있어요.
그리고 저도 요즘에 새벽에 일어나는 게 좋은 게 그 3시간을 집중 투자하다 보니까 효율도 엄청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원씽이라는 책을 한 권을 소개시켜 드렸고 꼭 한번 읽어보세요. 이게 진짜 내가 뭘 해야 될지 모르겠는 사람, 너무 할 거는 많은데 우선순위를 못 정하는 사람들, 그리고 하긴 하는데 능률이 안 오르는 사람, 이런 사람들에게는 진짜 이 책 한번 읽어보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책 소개를 드렸고 항상 행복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